올해는 모든 것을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 소란스러웠는데 또 소란스러워. 구설이 많았다라고 하죠. 근데 지금도 안 하려고 그래. 근데 보니까 그쪽에 지금 아내라고 하니까 얘기하는 건데 그 아내라는 사람이 울어.
음.
매달린다고 그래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네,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누군지는 말씀 못 드립니다.
네, 누구일까? <laughs> 얼라리.
네, 누군지는 말씀 못 드리고 신점으로 이렇게 말씀을 그냥 느끼는 대로 보이신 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응.
그래서 그래요, 선생님?
근데 뒷골이 막 쓰지. 예.
그러면 제가 사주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느껴지는 기운 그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짜증도 나고 뒷골도 쓰고 그러네.
오, 예, 좋습니다.
후회도 하고.
일단 오, 오, 일단 남성분입니다. 남성분이고
후, 답답하기도 하고.
87년 1월.
이 자손 잘 나가는 자손이구만. 잘 나가는 자손인데 무엇이 이렇게 후회스럽고 답답하고 그냥 뒷골이 쓰고, 나 그냥 내 스스로에 되게 고지식한 사람이거든요. 깔끔하고 이쁜 사람. 정묘생이 토끼띠. 오늘 아홉 수 전에 올해 아홉이야. 여덟, 구설도 많고 여덟, 아홉. 올해 모든 것을 마무리를 짓고, 그냥 자기 성격하고 자기 외모하고 이 모든 부분처럼 깔끔하게 정리가 돼야 돼. 뭘 정리를 하려고. 아, 짜증나. 우리 감독님이 툭 던져갖고 어려운 숙제를 줬는데, 나 이 사람이 참 이쁜 사람이다 그래.
네.
이쁜 사람인데 하나의 실수로 본인의 사주 때문에 했다라고 보거든요.
어,
그 화려한 자손이고 이쁜 자손이다.
어,
맞죠?
예.
맞는데 다 아마 그 빛이 나는 자손이라 이쁘다고 하는 사람이 많지 밉다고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음,
그리고 이뻐 싱글싱글. 근데 첫째로는 고지식해. 그리고 깔끔해. 알뜰해.
음,
이런데 뭔가 사람을 잘못 만나서 실수 아닌 실수로, 실수라고 하면 좀 그렇겠지만 잘못 만났다라고 하고, 지금은 여덟 수, 아홉 수, 일곱 수까지는 좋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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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곱 수 상반기까지는.
음,
지금 이렇게 보면 여덟 수, 아홉 수, 지금 올해는 모든 걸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 자기 성격대로 살아온 과정대로.
음, 음,
자, 집안에서 어른들도 깔끔해.
음, 음,
양반 집안으로 깔끔하고 나랏밥 먹는 사람들처럼 아니면 저 교직에 있는 사람들처럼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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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명예가 있어. 그래서 우리 이 자손은 지금 보면, 올해는 빠른 시일 내에 주변 정리를 해야 된다.
음. 아,
안 하고 미적하고 정으로 잘못으로 이렇게 끌어가면 인생을 망칠 수가 있다.
음,
왜 이렇게 말해?
아, 어,
그래서 본인 회복을 해야 돼요.
음.
사과도 국민들한테나 모든 자기 이뻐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빛이 나는 자손이라고 그랬잖아.
음.
그러면은 빛이 나는 자손이면 이뻐하는 사람들이 팬마냥 있잖아.
음.
그러면 그 신뢰감, 실수, 이게 본인들에게 신뢰감이 떨어졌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회복하고 본인 이렇게 스스로 자기 자리를 찾아가야 된다.
음. 음. 본인 자리를 찾아가야 된다.
그러고 보면 지금은 상반기에, 지금 상반기잖아요.
네.
상반기 지금 하다 보면 올 안에 하반기 정도 가면 이 모든 부분들 후딱 끝나지는 않겠지만 정리를 해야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다음 세계에 가면서 좀 활발하게 이쁘게 평탄길을 가야 된다.
음.
가야 된다. 갈 것이다.
음.
라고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궁금한 게 현재 이분의 좀 속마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어떤 심경인지 그것까지도 좀 말씀이 좀 가능하실까요?
그냥 자존심에 자기가 자기 잘못으로 자존심에 이끌어가고 믿어주고 같이 이렇게 해나가려고 했는데 어떤 남자로 인해서 탁 틀어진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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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 지인으로 인해서.
음.
그럼 가족 아닌 얽힌 가족이나 어떤 부분이나 이렇게 되거든요.
네.
형제나.
음.
그런데 그런 부분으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결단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웠다.
음. 음.
후회는 했지만 또 워낙에 고지식한 사람이다 보니까 빨리 결정을 못했으나 아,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하고 심란함도 있고 화도 있고 자기의 자존심 상한 것도 있고 그리고 부끄러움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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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도 안 되겠구나 해서 정리를 하려고 뭐든지 정리를 해서 원상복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화도 나 있고 짜증도 나 있고 자기 실망도 자기 자신을 자기가 실망도 하고 굉장히 알뜰한 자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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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깔끔한 자손이고
근데 선택을 잘못했다는 거잖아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렇죠.
콩깍지가 씌우면 좋으면 수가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거야.
<laughs> 아, 맞습니다.
근데 그런지도 몰랐으니까.
음.
근데 뭔가 굉장히 소란스러워.
지금?
소란스러워. 소란스러워.
아.
소란스러웠는데 또 소란스러워.
음.
구설이 많았다라고 하죠.
아, 그러면은 선생님, 앞으로는 좀 이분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예를 들면은 뭐 어쨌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일 말고 이 부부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되실 것 같은지.
자기 하고 있는 일에 저쪽에서는 안 하려고 그래.
아,
부부라고 하니까 저쪽에서는 안 하려고 그래.
네. 헤어지려고.
잡으려고 그래. 응.
이혼을 하기 싫어한다.
어.
아, 네네네.
지금 사람으로 저쪽에서는 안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 그냥 살아가려고 했었어.
음, 음, 음,
고집을 부렸어. 그렇게까지 안 하려고 그랬었거든.
음,
근데 누구로 인해서 건드려졌어요.
음, 음,
이러면 안 되겠다. 저쪽 집안에 남자로 인해서인가 아버지로 인해서인가 누구로 인해 남자야.
음, 음,
그래서 아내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결정을 내린 거야.
음,
내가 이대로 안 하고 내 정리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음, 음,
근데 지금도 안 하려고 그래.
음,
근데 보니까 그쪽에 지금 아내라고 하니까 얘기하는 건데 그 아내라는 사람이 울어.
음. 아,
아내도 이쁘기는 이쁘다.
음,
이쁜데 이쁘다고 다는 아니잖아.
그쵸.
저리고 매달린다고 그래야지.
음, 음.
울어. 안 하려고.
알겠습니다. 오, 제가 누구인지, 네.
근데 지금 39살 지금 이분은 한번 마음을 먹으면 시간이 가더라도 하려고 해.
음, 음, 음,
마음을 먹기가 어렵지 마음을 먹으면 끌고 가는 게 있어.
음, 음,
그래서 아마 올해 안 해도 하고는 말 거야.
음,
근데 이게 길게 가면 안 되는데.
음, 음,
길게 가면 안 되는데 마음을 먹어서 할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감사합니다.
누구인지는 영상 통해서 선생님도 같이 확인해 주세요.
누굴까?
말씀 못 드립니다, 선생님. 네.
<laughs> 알려줘봐.
<laughs> 안 됩니다, 선생님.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